아니 그리고 저기 그냥 이것도 역시 풍문인데 우리가 흔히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예전에 의원 시절부터 이제 쭉 함께했던 측근 무슨 예전에 이제 보좌관 분들 그분들하고 어떤 뭐 약간 좀 트러블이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좀 들리고 있더라고요.
이 문고리 권력이라고 불리는 그 기존에 십몇 년 된 보좌관 이 팀은 정확하게 대통령 의사에 따라서 움직이거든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의 뜻을 확인하지 않고는 이 실장이 뭐라고 얘기를 해도 안 움직인단 말이에요.
아, 움직이질 않는군요.
그러니까 이제 실장 입장에서는 말을 안 들어? 이렇게 되니까 이런 것과 관련해서 그 조금씩 불화설이 나오고 있는데요. 그러나 이거는 뭐 제가 볼 때는 실장 사의설하고는 큰 관계없이 늘 하여간 이런 얘기는 있었던 얘기예요.
있어 왔던.
네.
이분은 윗분을 모시는 데는 거의 달인이래요. 찰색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. 얼굴색을 살펴서 이분이 무슨 뜻을 갖고 있다는 거를 알아내는 데는 뭐 당대의 달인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.
아하.
또 박정희 대통령이 만들어준 별명이 김똘똘이래요.
아하.
김똘똘.
일을 워낙 똘똘하게 잘한다고 해서.
워낙 똑똑해서 똘똘이라 그러고 신직수 검찰총장이 오래 했잖아요. 그죠? 그때 이 검찰총장 비서관으로 있다가 이 양반이 중앙정보부장 갈 때 데리고 갈 정도니까 얼마나 총애를 했겠어요.
네.
그러니까 이 사람은 윗분 모시는 데는 제가 볼 때는 해방 이후 최고다.
<laughs>
처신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. 내가 이거를 이인자처럼 행세하면 죽는다, 끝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잘 윗분의 뜻을 살펴서 뭐 조심조심 저는 하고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. 그렇게 보면 뭐 불화설 때문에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아드님 문제 때문에 사퇴설이 나오는 거라고 봅니다.
근데 이분이 한때 국회의원 시절에 약간의 딴짓을 해가지고 그때 약간 회자가 됐었는데 이 딴짓도 요즘의 딴짓하고는 조금 더 차원이 다릅니다.
네, 수준이 달라요.
예. 또 뭐, 예.
요즘 하는 거는 뻘짓이고
이상한 분한테 문자 보내다 걸리고 문자 내용이 좀 약간 이상한데 그리고 또 뭐 야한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고 뭐 그런 거잖아요.
네, 이상한. <laughs>
근데 이분은 이게 이제 2007년도 4월 30일 날 이제 국회에서 있었던 일인데 본회의장에서 당시 옆에 이제 한나라당 이상배 의원이 앉아 계셨는데 뭐 어떤 법안 표결을 하고 있었는데 조금 지루하셨나 봐요. 그래서 이제 한자 대결을 예, 하고 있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예, 그렇죠.
대단하신 것 같죠?
예, 그래서 이 한자를 이제 숫자하고 소자인가?
네. 숫자, 소자, 사자를 서로 아는 한자가 누가 더 많냐 이런 걸로 해가지고 한 것 같은데, 네, 엄청나요, 엄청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 야, 근데 이거를 이만큼 썼어. 우리는 사자면,
이걸로 마지막이다. 작아져라! 작을 소!
이게 어느 정도냐면 그 컴퓨터에서 옥편 치면 쫙 뜨잖아요. 그 거기 있는 거 기본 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확대 옥편 있죠.
아,
그걸로 넘어가서 거기 있는 것까지 막 나와요. 그러니까 그걸 그냥 막 손으로 쓰는데 대단하시더라고 보니까.
야,
학식 있다라는 거라 뭐 소양 있다는 거는 보여주는데 동시에 저분이 얼마나 오래된 분인지도 알게 해주잖아요.
<laughs>
지금 저러는 거 한자 쓰고 한자 쓰면 젊은 사람들이 보기에
제가 봤을 땐 저기 중국 공산당 간부하고 겨뤄도 제가 봤을 때는 전혀 뒤지지 않는.
대단하다 어떻게? 네. 아니 중국 공산당 간부하고요. 이게 필담 나눠도 될 것 같아요. 필담으로 쫙 해도
아이고 시골에서 훈장하면 얼마나 좋아. 서당 열어서.
어마어마하다. <laughs>